큐 눌러 봐. Hey. Are you crazy? Hey, are you crazy? 에, hey, 들어와. <아이씨> what the fuck? <laughs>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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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들어와, 이개야 들어와. h y 그렇게 심한 말하면 어떻요 자, 오늘 뭐할 거냐면은 레포에서 우리 서로가 국적이 서로다, 각자 각쓰기잖아요 각자 국적에 맞는 본인의 모국어가 있을 테니까 섞어서 할 겁니다, 룰렛에 나오는 걸로. 그러면 룰렛 돌리는 순서는요? 누나, 파승일, 대추, 무사로 합시다. 룰렛 돌려, 또리바! 제발! 영어! 아, 영어! 씨발 <laughs> <시발>, 중국어 가져갔다. <laughs> 마드라시야 설마 <그러면> 한국어? 어, <laughs> 슈퍼 아이돌드 쇼 농부디 지니디에 일본어! <웃음> <웃음> 아, <웃음> 아 잠깐 어게이 독일어 축드니자 그러면은 자 파쟁이부터 자기소개 니하오 워시 파칸 아이 라이크 이스크림앤마이 영어잖아 새끼야 임 어, 오케 오케 비가라이패드 음, 자기소개 <오케이>.

오, 오, 공지. 공지. <laughs> 나 조용히 하조용이다 야, 중서인아야 무사 리디갔어우리 어디 독일인 어디갔어 독일인? a 왜어 w h 무사야 어 무사 나어 니지. 어희들이 너희가. 너잘 싸우네 <laughs> 역시 희가 너희가. 너희는가가 Bet you, Busa, dead, right? A dead old life, as Haran Yago, Yago. Yeah, yeah, yeah. That's what I do. Oh my God. Very good. Very good. Hey. Why the you? No you fucking get the best motherfucker. This. <laughs> that's crazy. <right. laughs> oh Good bye. oh that gone. White mask, that mask it. Oh wait. Where are you going? Where are you going? Hand it over there. I did the One more. One more. oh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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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I item one more. <laughs> I item one more. Oh. Uh. Oh. Uh, that's... 어 완관 어레밤어오일일와 9700달러 이거 이거 들어줘 이거 들어 들어줘 이거 들어줘 오이이오이오 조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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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조심히 오케이 오케이, <웃음> 오케이, 오케이. <웃음> 누나, wait. 누나, 누나 파, 파쟁이 죽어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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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프. 라이프, 라이프. 아직 이거 라이프. 팔지 말고. 라이프. 어? 아, 이미 살리, 살리자고 살 그냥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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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파 지금 죽은 and... 거 같은데요? 총소리 안 들리는 거 보니까. 파쟁이? 트래쉬, 트래쉬. 아, 파쟁이 쓰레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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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래쉬, 트래쉬. 파쟁이 쓰레기를 안 살린다고? <laughs> But we go, we go, we go, we just go, yeah? we just go, we just go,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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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we go, we g e go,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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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o we go, we go, we go, w 독일어도 잘해서 잘해줘. 어? 야! 야, 왜이래어왜 죽었어? 와, 이거! 이 이거! 이거! 야, 이거! 야, 이 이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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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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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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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도 나도 와도와도와도나나 나도 나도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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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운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, 오케이 어 배추야 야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냐 니가 어? 아니 이 사람 아, 어떻게 비쾌요, 살아 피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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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어 알았어 알았어 보지요보지요 있어요 자 우리 <laughs> <근데> 독일은 뒤졌어요 Hi. h 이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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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아니 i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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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<laughs> 화이트맨, 화이트맨, 베이비, 베이비, 베이비. 아 화이트맨 애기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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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화이트맨이 애도 있어요? 오오오오오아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<laughs> <laughs> 아, 아, i 오오 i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t t Yeah. 아.. 씨발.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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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. 어! 2800달러! 2800달러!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 아이, 아이, 씨발.. 노노노노노노노! 근 이제 0달러! 600달러, 600달러! 오케이, 오케이! 대박 야좌몇 달러인데요? 900? 오케이, 가자! 어우, 씨발! 아이! 아이템이랑 딥킨스 하지 마요. <laughs> 좀떨어뜨봐 I want to kiss. 아이 뭘? <laughs> I d o t want to. I m n o t want to. 그큐 yeah? 눌러 봐. Hey, are you crazy? Hey, are you crazy? Hey, I what the fuck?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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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들어와 이 개새끼야. 들어와. 이렇게 심 말하면 어떻게요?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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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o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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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어? Uh, I'm I'm HP Um, hello fourteen. <laughs> <laughs> 됐다. 야, 새끼야루이리야 와, 들루와 들어와 이 새끼야, 들어와, 들어와, 뭐, 뭐, 뭐하아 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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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이아아